안녕하세요. 경기도민 여러분. 경기도의회 의장 장현국,
부의장 진용복,
부의장 문경희입니다.
다사다난했던 한 해가 저물고 2022년 검은 호랑이의 해가 밝았습니다. 작년에 있었던 좋은 일은 칭찬해 주시고 고쳐야 할 점을 지적해 주신 덕분에 한 걸음 더 발전하는 경기도의회가 될 수 있었습니다. 도민 여러분께서도 행복했던 기억들만 가슴에 남기고 2022년 힘차게 시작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올해는 저희 경기도의회에게 새로운 도약의 해이기도 한데요. 경기도의회가 도민 여러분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많은 준비를 하고 있으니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도민 여러분께도 어려움을 딛고 일어설 수 있는 좋은 기운이 가득한 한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
작년에 이어 올해도 신뢰와 소통을 바탕으로 도민 여러분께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저희 경기도의회가 도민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더 귀 기울여 듣고 더 나은 살기 좋은 경기도를 만들기 위한 의정 활동을 펼치겠습니다.
도민 여러분께서도 애정어린 관심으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